닭. 짱구나. 우와. 신났네. 시즈닝은 산 거예요?
예.
아.
이게 코스트코용인가 아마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.
아.
배경이 너무 안 좋은데.
배경이 좀 괜찮은데요?
음, 시골 배경이네.
좀 투박하고. <laughs> 반은 버리는데요? 선풍기랑 에어컨 다 있는데? 아니, 냉장고도 있네?
얘가?
왜, 왜 이렇게 이렇게 나와? 부산 득템했는데.
비가 와야.
어? 세핑이 있었는데?
오, 오, 좋아.
얼! 그렇게 하나씩 따는 거 맞아? 맞아? 몰라?
주인 없어. 그냥 따는 거야.
아, 이거 허락 받고 따는 거지? 어, 안에 그 번개탄이 있구나.
넣었어요. 이게 불로만 다 하기엔 너무 빡세서.
그냥 밑에 고추도 있어.
어디, 어디, 어디? 굉장히.
그래? 아, 이것도 고추 아니야?
어느가?
밑, 바로 밑에 있네, 이거.
얘네 다 고추야.
어, 깜짝이야.
몰라.
게임 태워주면 안 되나?
어, 똥 쌌어.
걔 계속 싸, 똥. <laughs> 아까 한번 치웠는데.
우와, 사람만큼 쌌어.
우와, 신났네.
벌이.
소리가 꺼내.
얘 육식 막는 것 같은데 벌도?
아무리 많이 까도 어머 어떡해.
이거 뭐 이거 너무 흉- 흉한데. 불이 좀 화력이 좋아지네.
어? 이거 아닌데? 뭐야, 엄마? 엄마, 불, 불판이 원래 새로 산 거 어디 갔어? 아니, 아니, 전기 그릴. 전기 그릴. 아, 어, 내가 알아서 할게.
난 키보드 갖다 놓은 줄 노래하려고.
아,
<laughs> 일 년은 쓴
이걸 찍으셔야지. 이게 진짠데. 그렇지 않아요?
음. 단맛, 신맛, 신맛.
아, 김치 진짜 맛있게 생겼다.
야- 약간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?
어, 신맛, 신맛,
응, 얼굴 안 나와요.
얼굴은 안 나와.
단맛, 신맛, 단맛.
익었어, 익었어요.
우리 대화만 찍으면 돼.
신, 쓴맛, 단맛, 신맛.
익었어요.
나중에 네이버에 물어보고.
마라나 왜 생각 안 나지?
내가 한번 찾아볼게.
매운맛은 통점이 반응하는 거라 그랬는데.
어, 어, 되게 맛있죠?
진짜 맛있어?
어.
비율이 잘 맞았어?
그러니까.
응. 어제, 어제 별로 더 잘했는데?
음, 잘 돼요.
옛날에 막내로 소주 타던 그 실력이 남아있는 건가? <laughs> 술도 못 마시면서 맨날.
오미자의 다섯 가지 맛.
신맛, 단맛.
어? 신맛, 단맛, 쓴맛, 매운맛, 짠맛 다섯 개.
어?
아하.
매운맛은,
어, 매운맛도 맛이래.
맛이래.
어, 매운맛 통점 아니고 나 그렇게 배웠는데, 어렸을 때?
그러게.
어. 이 다섯 가지 맛이 나는 이유는 시장그린, 사과산, 시트럼, 고미신 성분이 <laughs> 오미자에 포함되어 있어서 그래.
오,
근데 신맛이 가장 강하대.
이쪽으로 쏠려 있어, 근데?
음.
밑에 안, 아, 밑에 내가 안 열었구나. 무슨 말인지 알겠어.
음, 살짝 뒤만 되잖아. 이 세게.
어, 물, 물, 물.
어,
걔는 그게 엄청 있어.
아,
너 또 못하겠어?
못하겠어, 무서워서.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. 아, 어, 여기 있다. 아, 근데 물 때문에 안 돼.
물 때문에 안 돼.
아, 지금, 지금 얘만 좀 닫으면은.
하고 싶어도 물 때문에.
미원이야 뭐예요 이거? 저거?
응? 그거? 구운 소금인 것 같은데?
음. 음.
음, 맛있다.
응.
잘 먹겠습니다.
음, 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음, 향 들어갔다.
고마워요.
음, 진짜 맛있어.
초대해줘서.
향 입혔어.
응?
향이 입혀졌다고.
어, 이거 꺼내도 돼요?
음.
어.
왜?
놓고 먹어도 돼요.
나눠야, 우리 조금씩 덜어 먹을까?
음, 음, 덜자.
미나리 안 했어?
이거 그냥, 응.
이거?
그 미나리예요.
음. 이거 어떻게 싸 먹어, 이걸?
그냥 돌돌 말아가지고.
그냥 돌돌 말아 먹으면 돼.
저때 우리 밖에서 먹었을 때는 한 사월달이었나요? 그때?
그랬던 것 같아요.
그죠.
오월 전이지 않았어요?
사, 오월이었던 것 같아요.
이월? 음.
덥기 전이었던 것 같아요.
<clears throat> 맞아, 덥기 전이었어. 우리는 일단 더우면 안 하거든.
응.
음.
왜, 뭐, 뭐, 뭐.
어, 이거 같이 먹어.
음, 맛있는데, 이것도?
우와, 갖고 싶네요.
괜찮은데? <laughs>
음!
팬이었어.
어.
나는 술 먹어도 돼, 아저씨?
음.
와. 제가 한번 찍어줘야 되는데.
선글라스.
음, 한번 이렇게 다 넣어.
술장구 한번 찍어야 돼.
<laughs> 술 장구 한번 찍어줘야 되는데. <laughs> 와, 진짜 맛있겠다.
진짜 맛있어.
사 먹어봐야겠다.
짠 할까요?
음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많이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안 잡혔어. 짠이 안 잡혔어.
놀러 와야 돼.
<laughs> 뜨거워.
뜨거워.
음.
조심하세요.
같이 굽히는 거죠?
카제는 안 먹어. 음.
어, 왜 안 켜지나? 아, 다른 앱에서는 안 되는구나. 있었구나. 그 많은데 왜 굳이 그 저걸 하나 먹겠다고? <laughs>
예.